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저희가 오늘은 저희 이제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드려볼 텐데요.
네. 네네.
이분의 운기나 뭐 운세 아니면 지나온 시간, 앞으로의 미래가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나오시는 대로 한번 점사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오늘 남성분 사주 한번 준비해 봤고요.
네네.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선생님.
네. 남자?
네, 남성분이시고요.
어.
음력으로 드릴게요, 선생님.
네네.
네, 구십일 년생.
구십일 년? 일단 이분은 그냥 신가물인데?
아, 진짜요?
신기가 많아. 네네네.
음,
신기가 많다고 해서 다 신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처럼 생활하는 건 아닌데 이분은 신가물이야, 그냥.
음,
어, 신가물이고 집안에 분명히 나 같은 사람이 있었어. 지금도 있을 것 같아.
어,
응. 그냥 깝깝하다 답답하다 이러셔. 그리고 마음은 되게 여려, 이 사람이. 응? 남자라도 눈물도 많고. 아, 성깔은 있지만 아무튼 마음이 되게 여린 사람이야. 하기사 뭐 성깔 없는 사람이 있나 많은. 그런데 호락호락하고 이렇진 않는데 마음의 결은 고운 사람이거든. 그런데 뭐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막 호강하면서 막 이쁨 받으면서 이렇게 양부모를 끼고 살 그게 못 돼.
음,
뭐 엄마가 지어주는 밥 먹으면서 이렇게 살 그런 팔자는 아니야.
어,
왜냐하면 신가물이니까. 어, 그래.
아,
그러니까 기복이 많지, 이런 사람들은. 응? 분명히 기복이 많았을걸? 그래서 뭐 눈칫밥 아닌 눈칫밥도 먹었을 거고 살면서. 그리고 생활이 그렇게 순탄하다고는 안 보여져, 지금까지는. 근데 이제 크면서 또 운이 완전 상반돼져 가지고 조상의 덕을 좀 많이 봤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살만한데 내가 볼 때는 하반기가 좋다는 말이 안 나오네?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원래 지금쯤이면 좀 날개를 펼치고 좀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은데,
응, 응. 어, 어. 지금은 어릴 때랑은 완전 틀릴걸? 그러니까 완전 상반된 삶을 살고 있다 봐야 되거든?
음,
그런데 하반기가 좋다는 말이 안 나와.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아, 너무 안타까운데? 어, 이 사람이 조상의 공덕을 못 받았던 소리도 못해. 위에 빌고 닦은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 그 덕을 빌어가지고 지금은 걱정이 없는데 하반기가 하나도 좋지가 않고 방에서 혼자 울고 있는 게 보여. 그냥 내 눈에 그냥 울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
음,
쓸쓸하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음, 마음의 심정이 막 복잡하다 이런 느낌이야. 하반기에는 뭐 구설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사고라든지 관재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부터.
음.
하반기가 너무 안 좋아. 외로워. 음. 근데 사람이 결이 나쁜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 운기가 그래. 그러니까 미리 예방하고 막을 수도 있었다 이 말이지. 음, 만약에 막을, 막으려면.
근데 지금, 지금 상황은 좀 좋지 않은 상황인가 보네요, 선생님.
음, 음. 음. 왜냐면 미리미리 했을 때 모르지 또 막았는지도 알 수가 없지. 그런데 아무튼 내가 볼 때는 안 좋아. 지금도 안 좋은 걸로 보여.
아, 그래요?
음, 너무 힘든 상황으로 보여.
음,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꼭 잃어버릴 것 같은 느낌 있잖아. 부모가 왜, 아, 아이가 왜 부모를 잃어버릴 때 그 심정이라 그래야 되나? 막 그런 느낌이 들어. 너무 쓸쓸해.
음.
음,
선생님, 그렇다면 선생님이 하반기까지 좀 안 좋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 사람의 앞날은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음, 음. 내가 이 사람을 볼 때 이 사람도 롤러코스터야.
아, 그래요?
음, 음.
음,
좋았다 안 좋았다가 너무 반복돼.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신가물이라서 신의 기운을 타서 그런 것도 있긴 있거든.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아, 운기가 너무 이렇다. 너무 안타까운데 이런 사람은 정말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다 이런 사람. 왜 도와주고 싶은 느낌 있잖아. 왜 그런 느낌.
네.
막으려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데 뭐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응? 지금도 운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른 때라고 좀 뭐라도 해주고 싶은 느낌이야.
아, 그래요?
어. 왜냐면 사람의 결이 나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음.
응,
그럼 딱 사주만 봤을 때 이 사람은 좀 어떤 걸 제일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될까요, 선생님?
응, 응. 이 사람은 다른 것보다도 여자 문제 하고 관재 엮이게 돼 있거든, 자꾸. 음.
음,
그러니까 조용할 것 같으면은 또 일이 생기고 조용할 것 같으면 일이 생기고 이렇게 일이 자꾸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엮여 들어가는 것처럼 그런 일이 자꾸 생겨. 자기가 아무리 조심하려고 해도. 응?
음,
운기가 그래. 기복이 심해. 그러니까 좋다고 좋아해서도 안 돼, 이런 사람은. 그리고 좋은 운기가 왔을 때 이런 사람은 더 조심해야 되고. 응?
음,
내려갈 때는 확 내려가기 때문에 엄청 조심을 해야 되거든. 근데 하반기에 너무 안 좋고 내가 볼 때 내년에도 좀 마음고생을 해야 돼. 입방아에 막 오르내릴 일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금전은 없으면 벌면 되잖아.
음, 네.
근데 제일 힘든 게 있잖아. 사람으로서 받는 상처거든. 입방아에 오르내리락 하는 것만큼 힘든 게 어딨어. 근데 이 사람이 또 그런 걸 잘 견디지를 못해, 의외로.
음.
남자지만 마음이 여릴 거란 말이지, 내가 볼 때. 응.
그렇게 딱 사주만 보고도 그런 부분들이 다 보이시는 건가요, 선생님?
느낀 대로 말할 뿐이야.
아, 그래요?
<laughs> 어.
음,
그래서 남자지만 눈물도 많고 이런 사람이라 좀 안타깝다. 음, 음, 무슨 일인지 몰라도 지금도 마음고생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니까는 내가 볼 때는.
아, 그래요? 음, 그럼 이 사람 좀 앞으로 어떻게 인생을 좀 살아가면 이 사람한테 좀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람이?
음.
지금 이 사람은 엄청 복잡한 심정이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거든. 뭐 때문인지 몰라도. 그런데 항상 내가 아까 롤러코스터 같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좋은 운기가 들어와서 좋은 상황이 있을 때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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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서 가야 돼. 말 한마디도 열 번 생각하고 말해야 돼. 이런 사람은.
음,
사람을 만나도 열 번 생각하고 만나야 되고, 행동을 할 때도 열 번 생각하고 행동해야 되고. 힘들겠지. 그래도 어떡해. 그거 유지를 하려면은 그만큼 힘을 써야 돼. 이 사람은. 신경을 써야 돼.
음.
안 그러고는 유지가 안 돼. 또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렇게 살아야 되니까. 응.
이게 선생님이 처음에 말씀하신 그 신가물의 영향이 좀 있는 건가요?
응. 있지.
어,
크지. 내 마음 내 뜻대로 잘 안 된단 말이야, 그게. 근데 내가 볼 때는 윗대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그런 것 같아. 우리 같은 사람이.
아, 그래요?
응, 응.
그래서 좀 삶의 풍파가 좀 많은 편인가 보네요, 선생님.
많지. 음.
음,
근데 그거를 본인이 빨리 알고 빨리 받아들이고 이렇게 대처를 하면 되는데, 닦아가며 살아도 되는데, 또 그거를 안 받아들이면은 뭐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죠. 어떻게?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이 사람도 호락호락한 사람은 아니야. 마음은 여리지만 마음이 여린 거랑 그거랑은 또 틀리거든.
음,
자기 주관은 강한 사람이라고 이 사람이. 예. 그러니까 남의 말을 그렇게 싹 잘 듣진 않을 거야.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 정도만 말씀해 주셔도 이분에 대한 정보가 좀 많이 나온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음.
좀 누군지는 이제 같이 원래 하시던 대로 이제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 사주의 주인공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음, 음. 네, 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볼 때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으로 보여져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뭐 기분이 나쁘실지 몰라도 이렇게 신가물이라고 제가 말을, 말씀을 드렸는데 좀 그런 걸 좀 인지하셔가지고 아시는 분이 있으면 소개를 뭐 해서 뭐 아시는 분한테 가셔도 되고, 또 저랑 인연이 되면 또 저한테 오셔도 되지만 좀 상담을 <laughs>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집 피우지 말고.
음,
음, 그래야지 나쁜 것들도 빨리빨리 막아주고 그럴 것 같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제가 갑작스럽게 한번 사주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네네.
너무 자세히 좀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누군지는 같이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봅시다, 선생님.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